어느 아파트 쓰레기 분리수거장. 사람들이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아 뒤죽박죽 섞여버린 쓰레기를 정리하던 한 경비 아저씨는 플라스틱 분리자루에 있는 유리병을 꺼내다 그만 자루 속에 빠지게 되고 플라스틱 더미에 짓눌려 결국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 일이 일어난 얼마 후부터 쓰레기 분리수거장에 정체불명의 귀신이 나타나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버리는 사람들을 공격해 분리수거 자루 속에 가둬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분리수거장에서 나타나는 이 귀신을 쓰레기라고 불렀습니다. 쓰레기는 플라스틱이 녹아내린 형태의 마치 슬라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으며 끈적끈적한 액체로 몸을 덮어버려 질식시켜버린 후 분리수거 자루 깊은 곳에 넣어버린다고 합니다. 쓰레기는 분리수거장뿐만 아니라 으슥한 골목에서 나타나기도 하는데 길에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사람을 따라가서 공격한다고 합니다. 쓰레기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환경미화원입니다. 어떤 쓰레기라도 다 처리해버리는 환경미화원을 만나면 그 모습을 감춰버린다고 합니다. 다음 시즌에서 환경미화원으로 변장해 쓰레기를 처치하는 신비와 하리의 모습, 신비아파트 다음 시즌에서 꼭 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